칠 나노 EUV 공정. 요즘 반도체로, 반도체 때문에 좀 전세계가 좀 시끌시끌하죠, 그죠? 물론 뭐 해당, 해당이 되는 국가도 있고 해당이 되지 않는 국가도 있고, 하지만 한국은 어떤 반도체 강국이라서 어, 뭐 어떤 타격이 있죠, 있겠죠. 뭐 전혀 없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요즘 그 반도체의 어떤 핵심 기술이 뭔가 어, 를 봤을 때 어, 이유브이라는 공정이 있다고 하더군요. 이 분야가 참 재밌는 분야 같아서 어, 한번 좀 제 궁금한 점도 있고 의문점을 던지는 것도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제 의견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첨단 기술이에요. 그죠? 이거 한 대가 막 몇천억, 그죠? 막 몇천억 하고 막 요번에 그 삼성에서 갖고 오는 장비가 그 네덜란드에서 사온다는 장비, 그게 한 대당 천억인가 뭐 그렇게 한다는 게 이제 이 기계를 이야기를 하나 보죠. 근데 이 기계는 뭔가, 근데 이렇게 유튜브를 보니까 반도체에 요런 옆에 있는 조그만 어 뭐 이렇게 길 같은 거, 이런 걸 이제 반도체 설계하는 걸 반도체 안에 이렇게 어 뭐랄까 인쇄를 한다 그러나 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레이저로 반도체 안에다가 인쇄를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레이저를 쏘면 이게 나노라서 굉장히 얇잖아요. 어, 나노라서 굉장히 얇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흔히 왜 레이저 치료받는 레이저, 뜨거운 레이저, 그걸로 해버리면 반도체가 휘겠죠. 열에 의해서 변형이 생기겠죠. 그래서 거기서 열이 나는 부분을 제거를 하고, 흔히 우리 왜 그 선텐하러 가면 왜 그 나오잖아요. 우리 선텐, 기계 선텐하러 가면 나오는 그 빛 있죠. 그 자외선이라 그러죠. 그 자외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 그 선텐 하듯이 도면에다 인쇄를 하는 것 같아요. 그 열이 좀 덜 나라고, 어, 열 변형이 어, 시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자외선으로 어, 프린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최첨단 기술이겠죠, 그죠? 그 왜냐하면 이게 그냥 큰 거에다가 인쇄를 이렇게 하는 거면 뭐 크게 상관이 없겠죠, 그죠? 근데 어 이건 나노급이기 때문에 아주 그 미세한 어떤 먼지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만 들어가도 불량이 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문제가 되고, 그리고 속도 어, 빨리빨리 해야 되겠죠. 속도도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여기 빛 같 녹색빛이 나는 요게 이제 자외선인 거죠. 그러니까 레이저를 쏴서 반사 반사 반사를 시켜서 어, 도면 어딘가에 있는 도면의 형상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새기는 거죠. 반도체에다가. 음, 최첨단에 그거예요. 그죠? 음, 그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하면, 여기다가 온도를 조금 더 낮추면 좋지 않을까? 물론 적정 온도가 있겠죠. 적정 온도가 있기는 하겠지만 여기 마지막 최종 단계를 어떻게 박스 안에 넣어 가지고 어, 냉각을 조금 시키면 오히려 더 반응이 적지 않, 그 열 반응이 조금 더, 그래도 자외선이라도 자외선이라도 열이 안 나진 않잖아요. 그죠? 나긴 나요. 그죠? 음, 적게 난다는 거죠. 요 부위를 냉각을 어떻게 좀 시키면, 음, 아니면 이 공기 전체를 냉각을 시키든지, 어차피 기계 같은 거 열이 나니까, 그죠? 음, 여기 어디 냉각 장치가 있으면 되게 좋겠네요. 그죠? 아니면 냉각 가스를 넣든지. 우리가 흔히 냉각 가스라 하면 뭐 헬륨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그 수소로는 좀 불안하니까 어, 헬륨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얘 안에 헬륨 가스 같은 걸 채워 넣으면 열이 좀 덜 나지 않을까? 음, 근데 이렇게 빛이 어, 이렇게 그 굴절이 생길 수 있으니까 여기는 막아야 되겠죠. 그 빛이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을 막으면서 어, 여기만 냉각이 되게끔 요 근처에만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되겠죠.
자, EUV 공정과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반도체, 어, 그냥 봐도 선명도가 다르죠. 그죠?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전기가 통하는 프린터라 그랬나? 그러니까 종이에 전기를 통하게 하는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인쇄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것도 이거랑 비슷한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 그것도 또 일종의 뭐 이런 기술이겠죠. 근데, 어, 제가 보기에는 프린터 같은 걸로 이렇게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나노기 때문에. 지금 나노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레이저밖에 없나 봐요. 인쇄를 하거나 조각을 할 수 있는 건, 음, 좀 레이저가, 제가 보기에도 레이저가 그 유일한 것 같아요. 그죠? 굉장한 정밀도가 나오겠죠. 그죠? 어, 어차피, 근데 어차피 이런 EUV 공정을 해도 그 실리콘 안 주면 끝나는 거잖아요. <laughs> 그죠? 실리콘하고 불활가스인가 그거 안 주면 끝나는 거잖아요. 어차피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어차피 그게 없으면 생산을 못 하는데. 뭐 아무튼 요 기계를 참 재밌는 기계니까 한번 볼까요? 요게 그 동그란 실리콘 뿌리는 그 판이겠죠. 음. 그 로봇가 여기 얹어 놓으면 여기 어떻게 흘러 흘러서 여기다가 하나 갖다 놓고 레이저로 이렇게 인쇄를 하겠죠. 음. 아이고, 답답하네, 답답해요. 그죠? 근데 이 방법밖에 없을 거예요. 레이저밖에. 지금은 이제 레이저밖에 없으니까 뭐 그렇겠죠. 지금 이때 어쨌든 가능한 건 레이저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이, 이걸 보니까 어, 옛날에 그 이게 지금 보니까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그죠? 어, 레이저를 쏘고 우리가 그 사진 찍는 거하고 비슷한 어떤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해서 어, 인쇄를 하는 거죠. 사진 찍는 원리 아시죠? 그 사진 현상하는 원리하고 같은 거죠. 그렇다는 건 이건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그죠? 이걸 디지털 방식으로 바꿀 수는 없을까요? 그럼 굳이 레이저를 안 써도 될 텐데. 힘든가? 디지털 방식으로 바꾸면 힘든가?
음, 그러니까 이 인쇄를 하는 걸 우리 왜 그 카세트 테이프나 하드디스크에 그 왜 자기장을 저장하지 않습니까? 어, 뭐 그런 방식으로 바꾸면 굳이 레이저를 쓸 필요가 없을 텐데, 그죠? 어, 인쇄도 바로 되고, 그죠? 어, 왜 이게 아날로그 방식을 쓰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기술을 하고 있는 건 아날로그 방식밖에, 아날로그 방식 유일한가 보죠, 인쇄를 하는 게. 이게 만약에 반도체에 요렇게 어, 조각을 해야 된다, 인쇄가 아니고 요렇게 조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 레이저밖에 없죠. 디지털로 안 되죠, 그죠? 어, 디지털로 될 수도 있지 않나요? 자기장으로 하면 어, 어차피 나노급이니까 자기장 방식을 이용을 하면 굳이 이렇게 뜨거운 레이저를 쓸 필요가 없고 공정도 굉장히 단순화될 텐데, 그죠? 어, 그냥 인쇄만 하는 거면 어, 스탬프 같은 방식도 괜찮지 않나요? 우리 도장 찍듯이, 그죠? 도장 찍듯이 이렇게 쿵쿵쿵쿵 찍는다 그러나? 음, 아, 어려운, 어려운 학문이라, <laughs> 최첨단의 어려운 학문이라 책만 보면 잠이 와요, 그죠? 아픔이 뭐. 아, 이 기계, 이 기계가 천억짜리랍니다. 천억짜리. 야, 멋지긴 하네, 그죠? 뭔가 없을까요? 방법이 뭔가 없을까요? 그죠? 어, 이게 뭐 너무 작은 단위니까. 그러니까 요즘 전자제품, 반도체 모든 거에 가장 큰 이슈는 발열이에요, 발열. 그죠? 우리가 왜 여러분들 컴퓨터 조립하는 프로그램 같은 거 이렇게 영상 같은 거 보면 수냉 달고 하잖아요. 그죠? 수냉 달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죠? 발열이 나는 거예요. 그죠?
그 발열을 잡아야지 어, 좀 더 좋은 성능의 품질이 나오는 거예요. 그 칠 나노니까 굉장히 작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열이 약간만 나도 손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해놓으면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까지는 제가 지식이 짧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회로도를 만들면 발열이 더 심하지 않을까요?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죠? 뭐 이게 이렇게 설계하는 데는 의미가 있겠죠. 이게 뭐 그냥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설계를 하면 분명히 발열이 심할 거예요. 왜냐면 꺾을 때마다 발열이 날 테니까. 그죠? 우리가 고속도로를 쭉 달리면 시원하죠. 그죠? 근데 국도로 이렇게 막 달리다 보면 가다 서다 가다 서다, 그리고 트랙 같은 거 돌 때 보면 커브 돌 때 하중이 더 실리죠. 뭔가 꺾으면 부딪히기 때문에 하중이 더 실리죠. 그러니까 빛의 파장이 보통 우리 왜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꼬불꼬불하죠. 이렇게 이렇게 그 파도 치듯이 그렇게 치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 파도 치듯이 이렇게 설계를 하면 어, 빛의 파장과 유사하게 반도체를 설계를 하면 발열이 덜 나겠죠. 그죠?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정확한 지식이 없어 그냥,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래요. 그죠? 어, 뭐 이런 것도 어, 빛의 파장이 뭐 이렇게 아주 미세한 파동이죠. 파동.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하게 되면 우리 주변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 이렇게 그 음파 같은 파장을 일으켜서 다른 사람의 귀에 있는 달팽이관을 흔들어서 어 우리가 그 소리를 듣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레이저가 어 이렇게 파장을 해서 그렇게 이렇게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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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다 보면 어 그게 나온다는 거죠. 나노가 칠 나노가 나온다는 거죠. 음, 뭐 굉장히 중요하고 돈이 되는 학문이지만 어, 그렇게 쉽지는 않은 학문이다. 설령 원리를 안다고 해도 이 시스템을 만들기는 상당히 힘들다. 그죠? 그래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할 수는 있겠죠. 그죠?
근데 문제는 또 하나의 문제는 또 뭐가 있냐. 만약에 칠 나노예요. 그죠? 그럼 이 칠 나노를 볼 수 있는 현미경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것도 뭐 이 공, 이 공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칠 나노를 볼 수 있는 현미경이 없으면 이 회로가 제대로 인쇄가 됐나 안 됐나 확인하는 게 힘들겠죠. 그죠? 현미경도 있어야 돼요. 그죠? 전자현미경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있긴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참 이게 참 첨단의 멋진 최첨단 학문이라 어 제가 뭐 전공자도 아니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니까 뭐 그래요. 그죠? 어 이걸 어떻게 좀 더 발열을 줄일 수 없을까? 레이저 외에 다른 방법은 없을까? 그죠? 어, 만약에 세게 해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세게 해야 된다면 레이저밖에 없겠죠. 그죠? 어, 조각을 해야 되는 건 레이저밖에 없겠죠. 그죠? 음, 그래요. 그죠? 역시 이렇게 어려운 학문이라 <laughs> 저희 어떤 범위를 어, 넘어선 학문이라, 그죠? 그게 뭔가 제가 의견을 제시하자면 아날로그 방식 같다. 그죠? 뭔가 디지털 방식으로 바꾸면 좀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어, 그 디지털 방식은 어, 우리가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나 옛날에 카세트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에 자기장을 입히는 방식, 뭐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러면 이게 원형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자기장으로 인쇄를 하게 되면 레코드판이, 레코드판 돌아가듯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하드디스크 인쇄하듯이 어, 이렇게 쫙 뭐랄까 이렇게 쫙 훑어버리면 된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죽어버리면 어, 인쇄가 될 것 가능성이 크죠. 어, 뭐가 더 빠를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이것도 보면 옛날에 그, 어, 우리 그 왜 씨디 읽어드리는 방법 있죠. 그러니까 우리 왜 이거 읽지 않습니까? 컴퓨터 그, 어, 이거 씨디롬에 씨디롬에 읽어드리는 방식, 뭐 그거랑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다만 크기가 작다는 거, 크기가 작다는 거.
아, 요거 좀 괜찮은 방법을 연구해내면 대박 날 것 같은데. 아, 좀 뭔가 생각이 날, 이렇게 보면, 아, 뭔가 생각이 날 듯 말 듯 날 듯 말 듯 하면서 생각이 잘 안 나요. 너무 어려운 학문이라. 생각이, 보통 아무리 학문이 어려운 거라도 뭐, 원리를 알고 나면 다 뭐 비슷하거든요. 그죠? 컴퓨터라는 게 다 비슷비슷해요. 그죠? 어, 어, 이게 잘 돼야 여러분들 컴퓨터 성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음, 훨씬 빠르겠죠. 간격이 좁으니까. 그러니까 일 차선하고 이 차선하고 다르겠죠. 이게 이 차선이면 이게 일 차선이니까 속도가 좀 빠르겠죠. 음. 아무튼 참 이런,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반도체보다, 반도체도 반도체지만 이런 기계, 이런 시스템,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그죠? 이게 반도체라는 게 알면 알수록 참, 어, 대단한 물건인 게 정말 청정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그죠? 정말 미세먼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되고. 그래서 반도체 공장은 정전이 되면 작살나는 거예요. 그죠? 어, 왜냐면 공기가 청정이 안 되니까 밖에서 먼지가 유입이 되면, 어, 그 나노에 이렇게 먼지가, 이 회로에 먼지가 묻게 되죠. 여기에 먼지가 하나 똑 떨어, 머리카락이 여기 하나 떨어지면 그냥 이걸 못 쓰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머리카락이, 여기에 머리카락이 떨어지면 머리카락이 한 이만, 한 이만큼 보일 테니까. 그죠? 이게 반도체면 머리카락 하나가 이만할 테니까. 머리카락이 한 개 올려져 있으면, 그죠? 그래서 반도체 공장 화면을 보면 항상 머리에 수술복 같이 이렇게 그 가운 같은 거 쓰고, 눈썹 떨어질까봐 안경하고, 침 떨어질까봐 마스크 끼고, 그러고 작업을 하죠. 그죠? 그리고 보면 항상 현미경으로 봐요. 그죠? 어, 왜냐면 현미경으로 밖에 확인 안 되니까. 아, 뭔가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막상 이렇게 생각을 잘 안 나네요. 그죠? 어, 뭔가 이것도 근데 뭐 칠 나노가 무조건 좋은 건가요? 그죠? 좁다고 무조건 좋은 건가? 음, 너무 좁으면 오히려 열변형이 나지 않을까? 음, 설계, 요 설계를 잘하면 굳이, 어, 칠 나노 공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
만약에 이게 나노 공정이 안 된다면 예전에 그 프린터 했던, 종이에 프린터 했던 어떤 그런 거, 그런 방식으로 하면 좀 좋을 텐데, 그죠? 어, 왜냐면 이게 작아야 어, 이 안에 훨씬 많은 양을 넣겠죠. 그죠? 보통 반도체가 어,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면 보통 두 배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램을 일 기가를 썼다 그러면 다음 생산되는 제품은 한 이 기가가 되는 거죠. 보통 이렇게 두 배로 올라가더라고요, 발전 속도가. 그걸 뭐 황의 법칙인가? 예전에 삼성에 있던 그 기술자분 있죠. 황 무슨 박사 있었는데 그분이 어, 반도체는 다음 제품이 신제품이 나오면 어, 용량이 두 배가 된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육십사 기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백이십팔 기가가 나오죠. 백이십팔 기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이 나오죠. 그렇게 식으로 두 배씩 돼요, 공정이. 어, 보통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저도 자세한 건 잘 모르겠지만. 어, 그러니까 뭐 어, 육십사 메가에서 백 메가 이렇게 안 가죠. 육십사 메가에서 백이십팔 기가로 가죠. 백이십팔 메가로 가죠. 그렇다는 건 어, 이걸 두 개를 하든지 아니면 뭐 만약에 뭐 이 단으로 했으면 뭐 일 단, 막 일 단으로 했으면 뭐 이 단으로 하든지, 그죠? 아마 두 장을 겹칠 가능성이 크죠. 아무튼 아 이거 딱히 <laughs> 이거 그 유, 누가 유튜브에 설명을 해놨던데 봐도 잘 모르겠어요. 봐도 제가 유튜브에 있는 설명해 놓은 걸 보니까 어 뭐 거기에 있는 내용은 뭐 그런 거예요. 어, 레이저를 쓰면 열이 나니까, 열 변형이 일어나니까 어, 자외선, 열이 좀 덜한 자외선을 쏴서 반도체에다가 인쇄를 한다. 뭐 그런 게 핵심이에요. 어, 그리고 이게 그렇게 하게 되면 좀 더 선명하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인쇄만 하는 건지 조각까지 하는 건지 잘 모르겠. 조각까지 해버리면 더 좋을 텐데, 그죠? 음, 근데 여기는 인쇄만 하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선텐 하듯이, 그러니까 선텐 하면 왜 몸에 이렇게 기계 선텐 하면 그림자 이렇게 손 같은 거 올리면 자국 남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 정리를 하자면 어, 칠 나노 EUV 공정, EUV 공정, 지금 대만과 한국이 서로 이렇게 약간 경쟁적으로 대만 업체하고 이렇게 어, 경쟁하고 있는 뭐 그런 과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양산 만들기는 대만이 먼저 만들었다고 보도는 그렇게 나왔어요. 그죠? 다만 이제 양산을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그러니까 한 개는 만든 거죠. 한 개는 만들었는데 어, 이걸 이제 막 찍어낼 수 있느냐 못 찍어내느냐, 이제 그거에 승패가 달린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지금 에이엠디도 어, 삼성한테 이걸 지금 EUV 공정을 맡긴다고 뭐 그렇게 나온 걸로 봤을 때 지금 할 수 있는 건 삼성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그 이거를 어, 대량 생산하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대량 생산해야 가격이 떨어지고 어, 제품을 빨리 만들 수 있을 테니까 대량 생산하는 게 문제겠죠. 그죠? 아무튼 첨단 기술, 어, 이게 참 좋은 것 같은데 왜 그런 거 있죠? 그런 느낌? 그러니까 람보르기니 같은 거 보면 야, 참, 참 좋은데 저거 어떻게 만들지 뭐 이런 느낌. <laughs> 그죠? 람보르기니 엔진 같은 거, 아우디 엔진, 벤츠 엔진 이런 거 보면 참 좋아요. 그죠? 참 좋은데 저거 어떻게 만들지 뭐 이런 느낌. 하여튼 뭐 열심히 노력하겠죠. 어, 연구 안 하면 도태가 될 테니. 그죠? 근데 뭐 잘 일본하고도 어, 원만히 잘 해결돼서 어, 다시 뭐 그런 불행한 사태가 없기를 어, 바라고, 어, 일본이 아무래도 좀 있으면 올림픽을 하기 때문에 뭔가 꼬장을 부리는 게 아닌가. 그죠? 일본하고 한국하고 올림픽 종목이 많이 겹쳐요. 그죠? 그러니까 한국이 성적이 좋으면 일본이 성적이 안 좋고, 일본이 성적이 좋으면 한국이 성적이 안 좋아요. 그죠? 겹치니까. 유도, 뭐 유도 같은 거 한국도 유도 잘하죠. 또 축구 있죠. 또 야구도 있죠. 어, 일본이 인기 스포츠 대부분이 한국이 되게 잘해요. 그죠? 뭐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닌가. 개최국이니까 좋은 성적, 양궁 같은 거야 뭐 어차피 일본이 못하니까.
상관없을 테고, 아마 축구나 야구 쪽에서 뭔가 양보를 바라겠죠. 어, 뭐 그런 딜 하기 전에 좀 뭐 꼬장을 부리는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원만히 잘 해결이 돼서, 어, 그렇다고 그 뭐지, 우리 그 강제 노동자, 어, 그분들 위안부 할머니들 문제를 뭐 이걸 한다고 해서 넘어가거나, 어차피 이 사람들은 꼬장을 부리면 어차피 이건 언젠가는 터질 문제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 이것도 놓치고 저것도 놓치고 다, 다 놓칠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둘, 어, 둘 중에 하나라도 어, 실익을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 뭔가 역사적인 기록을 남겨야 되고 사과를 받아야 되고, 그죠? 본인이 잘못했으면 사과를 해야죠. 어, 그냥 우물쩍 어물쩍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아무튼 어, 아직도 반성 없는 일본. 어, 하지만 첨단 기술은 <laughs> 어떻게 해서든 어, 자체 개발하든, 뭐 반도체가 일본만, 일본이 반도체 소재를 많이 만들지만 뭐 전 세계에서 반도체 만드는 게 일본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뭐 원만하게 잘 해결돼서 최상의 결과를 이끌어냈으면 해요.